네, 저는 지금 자카르타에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길바닥 인생이 좋습니다. 제가 사실 자카르타가 처음은 아니에요. 근데 그건 제가 이따가 나중에 다, 따로 말씀드릴 건데, 일단 자카르타에 왔으니까 어, 숙소부터 가서 들어가고, 또 오늘이나 내일 같은 경우에는 자카르타에 있을 때는 솔직히 city tour밖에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city tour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또 맛있는 거를 좀 많이 먹고 다음 일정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예. 이번에는 뭐 앞서 뭐 말씀드렸다시피 자카르타에 있다가 루욱으로 가서 방가이라는 섬에 갈 겁니다. 가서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호수를 가서 거기서 좀 물복 맛을 좀 보고, 그리고 나서 라부안바조에 갔다가 다시 자카르타에 돌아와가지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그런 한 십삼 일? 한 이 주 정도의 여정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긴 말 안 하고 일단 숙소로 돌아가서 짐 풀고 그 다음에 맛있는 거 한번, 한 끼도 못 먹어서 배가 고프거든요. 맛있는 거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아우, 사실 제가 여기 한 시간 동안 앉아 있었습니다. 저 지금 살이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예, Welcome to 자카르타. 예. 저만 길바닥 인생이었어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저만 튀고 있으니까. 이건 그리고 사실 국제선이 아닙니다. <laughs> 국내선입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택시 호갱이 붙습니다. 저는 이게 한번 경험자, 유단자이기 때문에 이제 이걸 다 제가 다 쳐낼 수 있고 다 잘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단 전 그랩을 예약하고. 아, it's okay. Terima kasih. Terima kasih. Sore. <laughs> 아, sore. Sore. 아, terima kasih. It's okay. It's okay. Hi, welcome to Jakarta. Welcome to Jakarta. <laughs> Sore. Terima kasih.
Bebek, bebek apa kakinya dua?
빡빡 dua? <laughs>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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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Mister Jong Un.
신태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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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태용.
Heung-min Son,
흥민손.
Ngomong biang gitu, biang gitu.
비양? 비양? 비양?
Gamnya taksi nomor satu, good.
아, 깜냐 택시 number one.
Nomor satu, number one,
Number one. 저는 이 택시 안 탈 겁니다. 네. Terima kasih. <laughs> Sama-sama. <laughs> 그랩 픽업 포인트로 가는 중. 신태용, 신태용. <laughs> 감사합니다. 다들 택시로 호갱 잡으려고 해도 다들 착합니다. 착한 호객꾼들. 왜냐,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너무 친절합니다. 그래서 호객꾼들조차 엄청 착하고 끈질기지 않고 바로 그냥 유쾌하게 넘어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네, 국룰 그래.
I already reservation. <laughs> Yeah, already booked.
Already booked. Uh, the driver will please take the picture to tell driver you stay in here.
아, 어, 오케이. Terima kasih. 왔다, 왔다. 택시. 짐도 그냥 들어주셔. Terima kasih, terima kasih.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terima kasih. <laughs> Terima kasih.
Thank you. Enjoy. Yeah, enjoy, mate.
Siapa namamu?
Bye, bye.
Bye, terima kasih.
Yeah, thank you.
Nama saya 승엽.
Siong.
Ya.
Ya, mantap.
Okay, ready?
Sore. Ya.
Yeah.
Korea, Korea.
From Korea.
From Korea. 신태용. Traveling alone.
How long in Indonesian?
thirteen, thirteen days.
One month. Thirty.
Yeah, ten, three, thirteen. Yeah. 도착했다. 오요, 오요. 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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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 Selamat sore. <laughs> Yeah, already booking in booking dot com. Nama saya 승엽. Yeah, 승엽 리. Deposit, how much deposit? 들어가기 전에 보증금을 한 만 삼천 원 정도 줬습니다. 체크아웃 할 때 주신다 하네요. <laughs> And my friend, siapa namamu?
My name is Amud.
아무? Yes. 아무. Nama saya 승엽. 아무. <laughs> Oh, it's so good. And can you recommend the restaurant nearby here? Restaurant. 일단 호텔 들어왔는데 되게 좋습니다. 여기 들어오면 옷장도 있고, 아, 왜 좋냐면 가격 대비 너무 좋다는 거예요. 신발장 같은 것도 있고, 티비도 잘 나와. 아, 룸 서비스 이렇게 식당도 있어. 휴지 있어. 어? 그리고 이렇게 욕실도 엄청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엄청 깔끔해요. 욕실이 신식 같은데, 신식 약간? 변기도 튼튼하고, 이? 수압 좋고, 어, 무엇보다 이 정도면 깨끗한 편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와. 그리고 view는 예, 꼬마 view, 저기 걸어가는. 예, 그래도 나름 좋습니다. 이렇게 village view, 이게 빌view라고 하거든요. 빌뷰? 빌뷰, 빌뷰. 욕실 상태가 너무 청결해, 깔끔해. 그걸로 일단 최고. 여기 되게 좋습니다. 가격이 일 박에 만 팔천 원? 진짜 가성비 최고죠. 예, 자카르타 온다면 다시 여기 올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인도네시아에서 묵었던 숙소 중에 제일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최고. 아니, 여기 호텔에 카페하고 밥집도 있길래 어, 먹어야겠다 무조건. 어, 어, 카페 잘 돼 있네.
혼자 전세 냈다. 와. Selamat malam. Nasi, nasi goreng? Nasi goreng? 어, 오늘은 좀 밤이 조금 늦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밥을 먹고 오늘은 쉬고 어, 내일 낮에 자카르타의 좀 유명한 관광지들과 그런 곳들을 좀 돌아볼 예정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루욱 방가이, 한국인 최초로 세상에서 가장 맑은 호수를 갈 겁니다. 계속 끝까지 쭉 봐주세요. 부탁입니다. 네. Terima kasih. 원래 자카르타에 오면 국룰 일단 나시고랭 먼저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긴 튀김 바나나, 튀김 바나나를 되게 사이드 음식이나 디저트로 많이 먹는데 얘는 초코 바나나 되게 맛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것도 먹어봤어요. 네. 약간 우리나라 약간 비빔밥 같은 그런 존재. <laughs> 음, 완전 짭조름하고 기름지고 약간 굴소스도 조금 있는 맛? 단, 단짠 단짠. 불맛도 느껴져요. 짭조름하고. 나시고랭은 웬만하면 어디서 먹어도 맛있어요. 어쩐지 마늘 향도 난다더니 마늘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버섯이었네요. 알새우칩. 음. 어우, 진짜 매워. 음. 매울 때 초코바나나. 와. 와, 이건 너무 과도하게 달다. 와. 여러분, 그리고 따뜻한 바나나 되게 맛있습니다. 그 튀김 바나나 무슨 맛으로 먹어 하는데 진짜 맛이 엄청 매력적이에요. 완전 바나나 튀겨가지고 약간 바삭바삭하기도 하고 기름지고 따뜻하고 거기다 토핑으로 맛을 올릴 수 있어요. 그랩 그랩 그랩. 야, 옆, 옆, 사마나야 옆. <laughs> Pagi.
Oke, siap. Pagi, ayo lanjutkan.
<laughs> 야. 자, 이제 바로 다음 날이 됐습니다. 어, 낮에 오니까 되게 또 느낌이 다르네. 어. Best driver. <laughs> 자, 오늘은 그 차이나타운 근처에 가서 엄청 맛있는 백 년 전통의 천구백이십칠 년인가 그때부터 운영했던 곳이 있는데 거기 가서 그 인도네시아의 중국 음식, 약간 퓨전 음식이죠. 일단 그 차이나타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카르타는 항상 복잡합니다. 그리고 오토바이가 차선 안에서 가지 않고 이렇게 차선을 따라가요. 차선을 이렇게 막 사이사이로. 재밌습니다. 시티 투어 할 땐 무조건 오토바이 타야 됩니다. 자카르타는 이런 게 재밌어요. 네, 다른 것보다도. 훨씬 많아요.
Terima kasih. Good driver. 아, it's okay. Pagi. Pagi. <laughs> 여기 차이나타운이라서 중국 마켓이 다 엄청 열리네. 중국 만두 이런 거 엄청 많습니다. 네. 오, 이런 거. 어. 저런 건 약간 밥 먹고 간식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주말에만 이렇게 열리는구나. 평일에는 이렇게 안 열렸었는데? 오, 여기가 차이나타운 포인트. 전에도 구걸하시던데 이분. 어, 동전을 좀 드릴까? 저 동전 한번 드리자. 많은 돈은 못 드리고, 어. 이분한테 그냥 동전만 좀 드리겠습니다. Pagi. 아니, 왜냐면은 제가 자카르타 전에 왔을 때도 전에 저러고 계신 게 너무 안쓰러워. 이 더운데 평일이든 계속 저 자세로 저렇게 굳어 계신 거야. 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엄청 무더운 더위에 저러고 있는 거 생명에 지장이 갈 텐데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런 걸. 그래서 그냥 소정의 금액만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는 자카르타에 왜 차이나타운이 있는지 저도 궁금하긴 해요. 진짜 화교들이 많이 사나? 어쩐지 약간 중국인 분들이 좀 꽤 있던 것 같긴 한데. 어, 시장 여기인데 이쪽에 그 백 년 전통의 그 인도네시아 풍의 중식당이 있습니다. Pagi. 어, 맛있겠다. Pagi. <laughs> 어, 다들 이런 데서 쉬면서 드시는 거구나, 주말에는. 어, 야들야들해 보이죠? 어. <laughs> It's okay. <laughs> 어, 여기로 들어가는 거구나. 어. 여기, 어, 여기입니다. 오, Selamat pagi. 아, 어, 여기구나. 아, Selamat pagi. 야, good restaurant. 야, 야, 아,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 This, this noodle.
One drink.
야, one, please. 야. 어, no drink. <laughs> Terima kasih. 맛이 궁금합니다. 백 년 전통 식당의 맛은 어떤지. 이거 먹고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기 위해서 이것만 먹겠습니다. 여기서 온전히 이, 이거의 맛에만 집중하고 싶어요. 이, 이게 되게 맛있대요. 이게 이 국수가. Terima kasih. Terima kasih. 되게 간장국수처럼 생겼다. 엄청. Terima kasih. 아, jiran. 아, terima kasih. <laughs> 와, 과연 백 년 전통의 국수 맛은 어떨지. 어, 엄청 맛있어 보이죠? 이게 백 퍼센트 그 중국 음식은 아닙니다. 당연히. 약간 인도네시아 음식하고 약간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 비벼가지고 면, 와, 막 고소한 냄새 엄청 올라온다. 약간의 고기 누린내와 전 그런 거 좋아해요. 내장 그런 거 좋아해요. 순대 냄새 좀 나는데?
와, good, good. Good, 와, delicious, 와.
Good, delicious. Okay, thank you.
와, 음. From Korea.
Okay, Sinteyong.
신태용, 신태용. <laughs> 신태용, 신태용.
<laughs> Okay, Sinteyong. Eh, Sinteyong.
<laughs> 신태용. Number satu noodle in in Jakarta.
In Jakarta.
Yeah, number satu. <laughs>
Mantul, yes, now.
음. 완전 고소해요. 완전 들기름 장난 아니고 간장 소스에 들기름에 엄청 고소하고 고기도 완전 맛있고 엄청 푹 고운 것 같아. 고기도 엄청 부드럽고 와. 어차피 자카르타에 그렇게 할 게 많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자카르타 오시면 이거 꼭 드셔보세요. 근데 오후 두 시까지밖에 안 해요. 점심까지만 운영한다는 거지. 응. 오 분 컷. 와. 아, traditional restaurant, right?
Yeah, a special ladies. You can call Cantik.
아, 아, cantik?
Cantik.
아, <laughs> 오케이.
Yes.
Terima kasih, bye bye. 아, 진짜 맛있었다. 와. 아, 와, 이 명인 장인 선생님이 여기 계시네. 와, Selamat siang. Siang, 와. 쿨하게 무시하시네. 원래 고수는 말이 없는 법. 어? 고기. 고대어 종류 같은데? 어쨌든 대형어입니다. 제가 좀 아는데. 새하고 오리도 있고 박쥐도 있네. 와. Selamat siang. Siang. 야? 네이마르? 아, Korea, Korea. Korea. 신태용, 신타용. Very good coach. 아. 오. 쿠키도 있어. 저 약간 pet shop인데? Kopi dua. Kopi dua. 오. 어. 어. 아, 배트맨, 배트맨. Kopi dua. 어, 라쿤이다. 아, 근데 너무 불쌍하다. 이거 죽은 것 같은데? 환경이 너무 열악한데? <laughs> 와. 어, 너무 불쌍해. 이거 내가 데려다 키우고 싶다. 어, 너무 불쌍해. 죽은 것 같은데? 와, 어떻게 이렇게 열악하게 해놓으실 수가 있지? 와, 여기 뭐 청계천인데 거의? <laughs> 아, 살라.